일주일 다들 잘 참으셨나요? 커넥션 기다리다가 목이 빠질 뻔했네요. 이번 회차에서 명확하게 정상희가 닥터였던 게 드러났습니다. 오늘 회차 풍년이가 입원한 병원에서 마주친 태진과 재경이. 재경이는 태진에게 질문을 쏟아내고는 희미한 웃음 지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재경이의 미소의 의미와 12화차 예고 영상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재경이는 태진이가 1882로 문자를 보내던 그 닥터가 아니란 것을 감을 잡고 희열의 웃음을 지었던 것이었죠. 어떻게 되는 일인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 예고한 대로 정상희가 음성변조 전화기로 공진욱과 통화하는 모습이 등장을 했습니다. 당장 밀항을 하기로 한 공진욱은 배편을 정상희에게 요구를 하고 정상희는 공진욱에게 재경의 총을 받게 됩니다. 오윤진이 태진에게 당한 걸 알게 되고 재경이가 오게 되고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 재경은 윤진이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국밥회동을 진행하게 된 이 친구들, 이 사건의 근본적인 진실에 한 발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상한 대로 이명국이 약을 만들고 박준서가 유통을 하고 원종수가 약을 먹던 중 박태진이 돈을 벌 목적으로 개입을 하게 되고 박준서 역시 보험으로 암호화폐 비밀번호 뒷자리 4개를 본인만이 알고 있던 것이었죠. 전화로 박태진에게 큰일이 났다고 말하는 정상희 윤 사장이 공진욱에게 죽었다고 보고했던 것이죠. 이에 불같이 화를 내는 박태진. 이런 내용을 굳이 전화로 하는 정상희. 오늘 회차 마지막까지 보셨다면 정상희는 일부러 태진에게 저런 내용으로 전화를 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친구들을 가스라이팅해서 준서와 윤진이 역시 찢어 놓았음을 오늘 알 수가 있었죠. 한편 이구전자에게 5천억을 땡긴 원종수는 이제 주인상 시장도 반대할 이유가 사라진 셈이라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박태진도 이제 더 이상 100억을 만들 필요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난 뒤 암호화폐에 돈이 필요가 없다고 했던 것이었네요. 재경이는 오윤진이 PC방에서 죽을 뻔한 것을 알고는 박태진을 찾아가서 오윤진을 반죽여놨던데 왜 그랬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재경이는 박태진을 의심을 하고 있지만 박태진은 확실히 재경이를 중독시킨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장면에서 한 번 더 재경이는 박태진을 시험을 했던 것입니다. 의심은 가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한편 원종수는 이제 이구전자에게 5천억을 땡겼으니 어깨에 뽕이 잔뜩 올라갔는데 아버지의 흐뭇한 웃음을 보자 기뻐하던 원종수. 기뻐하는 것도 잠시 원 회장은 원종수에게 태진이가 이 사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말을 했다면서 태진이에게 검사 일이나 잘하라고 했다는 원 회장은 조용히 태진의 뒤를 조사하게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원 회장은 아들 편인 게 명확해졌습니다. 태진이는 이제 버림받은 짐승처럼 되겠는데요. 다음 회차 예고편을 보니 원 회장 역시 박태진을 뒷조사를 명확히 한 뒤에 박태진이 마약으로 번 돈을 투자를 하려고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열등감 가득했던 원종수 역시 이제 태진이를 버려도 될 명분이 생긴 것인데 생각보다 마음이 유약한 원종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진짜 처음에는 엄청난 빌런 같은 원종수의 선택이 궁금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저는 원종수는 태진을 내치지는 않을 것만 같았는데 12화 예고편을 보니 누군가를 마무리를 하게 치현에게 지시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원종수, 그리고 일그러진 표정으로 삽질을 하는 오치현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어쩌면 정윤호를 처리를 하는 모습이 등장하게 되는 걸까요? 그래서 생각보다 의리파인 오치현의 표정이 일그러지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 장면은 제가 생각할 땐 정윤호 아니면 박태진이 묻혀지는 느낌 같은데 확실하게 내일 누군가는 죽을 운명 같습니다. 결국 풍년이가 알고 있던 비밀번호는 윤진이가 알고 있던 비밀번호가 맞았습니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풍년을 만났던 태진은 풍년이가 알고 있던 비밀번호가 그 번호가 맞다는 사실을 확인하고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진 풍년이를 냉정하게 떠났고 이 둘의 바람 역시 이제 끝이 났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암호화폐는 극이 끝날 때까지 여는 일이 생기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재경이는 정윤호를 쫓다가 정윤호의 와이프 시정이를 경찰서로 데려오게 되고 결국 정윤호의 은신처를 알게 된 재경은 윤호를 안 다치고 안전히 데려오겠다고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 와중에도 태진이와 종수를 믿고 있었던 정윤호가 참 안타까웠습니다. 본성이 바뀌기가 힘들죠. 원종수, 박태진, 오치현, 정상희는 이구전자의 5천억을 축하하기 위해 같은 자리에 모였지만 박태진은 정상희 빼고 할 이야기가 있다면서 정상희가 자리를 비키면서 정상희의 코트 속 핸드폰으로 녹취를 했었고 박태진은 정윤호를 죽이자고 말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 종수는 망설이게 되면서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 하게 됩니다. 진짜 박태진의 성향이 한결같네요. 이들의 우정은 확실하게 금이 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정상희는 또 정윤호의 죽이자는 그 회의의 녹음본을 정윤호에게 보내주게 되는데 정상희는 박태진이 준서를 죽인 증거가 풍년이 집에 있다면서 풍년이의 주소를 찍어주게 되고 뚜껑이 열린 정윤호는 박태진이 준서 와이프와 바람핀 것도 오치현에게 말해버리고 곧바로 풍년의 집에 찾아가서 풍년이에게 해를 가하고 정윤호를 곧바로 추격하는 장재경. 하필 그 순간에 금단 증상이 생기는 재경의 모습. 연기 미쳤네요. 올해 연기 대상은 확정 같습니다. 도망갔었던 공진욱수와 대성이 잡히게 되면서 재경을 싫어하는 그 경감이 대성을 조사하게 되는데 수사 중에 맞은 레몬뽕 주사를 맞고도 멀쩡했던 재경이가 대단하다고 말을 하는 공진욱부와 대성. 재경이 또한 이제부터 의심을 사게 되는 상황인데요. 이 장면은 모두에게 고구마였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재경이의 앞날에 한 개의 걸림돌이 생겼네요. 풍년이가 입원한 병원에 오게 된 박태진. 박태진을 보자마자 자신은 왜 끌어들인 거냐고 물어본 장재경. 잘 생각해보면 장재경이 하는 말은 내용을 상세하게 모르면 알 수가 없는 내용이죠. 장재경이 약에 중독된 것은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태진이가 자신에게 약을 투약하지 않았다는 것을 최종적으로 확인을 한 장재경은 자신에게 약을 투약시킨 사람이 누군지 감을 잡고는 미소를 지은 듯한 모습인데요. 결국 태진이가 모른다면 남은 인물은 정상희였죠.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장재경의 머릿속에 이미 구상이 끝이 난 것입니다. 영륜냉동에서 약을 제조했던 이명국, 그 약을 배달했던 준서, 약을 받아먹던 종수, 제조하고 배달하던 둘이 죽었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일을 진행을 했을 텐데 제조하고 배달을 할 수 있는 인물은 이제 정상희만 남은 상황에서 박태진은 재경의 중독 사실을 전혀 모르는 것에 감을 잡고 웃음을 짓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회차 생각보다 소름이 돋았던 게 정상희가 조금 모자란 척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4명이 모였던 자리에서도 소름 돋게 핸드폰으로 녹취를 했고 곧바로 정윤호에게 보냈던 장면 역시 이들의 우정의 분열을 생기게 하는 것이 목적으로 보여졌습니다. 또 하나의 반전은 저는 처음부터 정상희와 준서가 친분이 있었고 준서의 죽음을 밝히기 위해서 정상희가 박태진 몰래 1882 문자로 재경이를 중독시켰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회차 보니 준서와 윤진의 사이도 의도적으로 균열이 가게 만들었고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어린 시절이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처음부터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던 것은 아닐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박태진은 진짜로 준서의 죽음을 지시를 하지 않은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처음부터 준서가 죽게 한 것도 정상희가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 만큼 말이죠. 그리고 게임을 즐기듯이 이 친구들을 가스라이팅하면서 그저 즐기고 있는 사이코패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내일 회차 예고편을 보니 확실하게 재경이는 정상희가 닥터인 것을 눈치를 채고 웃지만 말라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에필로그에 나온 정상희가 윤진을 불러냈던 문자 기억하시죠? 오디오 파일로 오라면서 할 말 있다던 정상희는 의도적으로 오디오 파일을 부시는 준서의 모습을 윤진이가 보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준서는 왜 그렇게 화를 냈을까요? 정상희가 준서에게도 미리 윤진이에 대해서 엉뚱한 이야기를 흘렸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정상희는 준서에게 윤진이는 준서 너 때문에 재경이가 전학을 가게 돼서 끔찍하게도 준서가 싫다고 말을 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겠죠. 그래서 준서는 꼴도 보기 싫다고 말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미친놈이에 진짜 미친놈이 정상희였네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등장하지 않은 노규민이라는 인물 이제 정말 끝날 때가 다가오는데 내일 예고편에도 등장하지 않는데 노규민이 등장을 하게 되면 모든 떡밥이 풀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숨겨놓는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마도 우리가 예상하고 생각하던 모든 것을 뒤집는 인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또 몇 시간만 지나면 커넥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함께 해주세요.